근데 이거는 먼저 할 게 뭐냐면요. 이 머리 있죠? 이 머리부터 따주셔야 됩니다. 머리를 이제 킥 같은 걸로 해서 이 머리 있죠? 이 머리 부분을 이제 따주셔야 돼요. 이렇게. 제일 먼저 할게 이 머리를 따주는 겁니다. 그 다음 어떨 거면 얘를 이제 복사를 할게요. 그래서 Alt 키 누른 다음에 이렇게 복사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 T 눌러서 이렇게 회전. 그래서 이제 머리를 맞춰주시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컨트롤 키 누르시면요. 컨트롤 키 누르고 이런 꼭지점을 잡으시면은 이런 식으로 한 점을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이 꼭지점 있죠. 꼭지점 이렇게 하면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꼭지점 눌러서 이런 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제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각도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거 다 했으면 엔터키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D로 해서 선택 영역을 없애주면 됩니다. 이제 머리를 올렸습니다. 이제 머리를 올렸으면 어떻게 하냐면요. 이제 요걸 지워주셔야 돼요. 이제 머리를 이제 제일 먼저 머리를 먼저 올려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걸 지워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얘를 도장툴을 이용해가지고 이 톡, 아이고, 톡톡톡 이렇게 찍어서 이제 최대한 주변을 이렇게 복사해서 최대한 이렇게 해서 최대한 주변을 이렇게 복사해 주셔야 됩니다. 최대한 주변을 이렇게 해서 복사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해서 최대한 주변을 이렇게 해서 복사를 해주셔야 됩니다. 최대한 주변을 복사해서 티가 안 나게. 그리고 최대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이런 것도 좀 복사해 주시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이제 감쪽같이 이렇게 이제 복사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머리를 먼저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지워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